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자, 경제신문 쉽게 읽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하는 경제용어 해설 시간입니다. 주식에 투자를 많이 하시다 보면은 그냥 단순히 주식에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무슨 뭐 이엘에스, 이엘에프, 또 이엘더블유 뭐 이런 것 등등이 많이 나와서 조금 헷갈리실 겁니다. 저도 가끔 이거 상품이 하도 많이 나와서 나올 때마다 다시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게 됩니다. 아, 그런데 그 상품이, 새로운 상품이 나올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탄생되는 거니까 새로운 게 나오게 되면 어, 이게 왜 나왔는가? 또 과거에 없던 상품이 나온다는 것은 그 시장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새롭게 튀어나오는 거니까 여러분에게 불리하다기보다는 유리한 측면이 조금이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 번씩 꼭 들여다보시는 것이 슬기로운 그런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 우선 주식 연계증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엘에스 이렇게 얘기하는데 S는 뭐 당연히 stock이란 뜻이고요. E는 equity, 이게 이제 주식이란 뜻이고 L 이건 linked, 연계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equity linked security 해서 주식에 연계된 증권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금융권의 금융상품 중에서 원금 또는 최저 수익률을 보장하면서요. 주가지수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약속한 금리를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상당히 좋은 거죠. 우선 원금이 보장이 된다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단순히 주식에다만 갖다 집어넣게 되면 너무 위험 부담이 많은데 이거는 주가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게 되면은 약속된 금리, 예를 들면 칠 퍼센트, 오 퍼센트의 수준의 나름대로 금리를 지급하겠다고 약속을 해놓은 거니까 뭐 확정금리가 거의 돼 있는 상태니까 조금 마음이 편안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주식에 연계되어 있는 증권, 주가지수에 연계되어 있는 증권을 이엘에스, 그래서 주식 연계 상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주식 연계 증권하고의 비슷한 개념으로 다 만들어준 게 이엘에프가 있습니다. F는 뭘 같으십니까? S는 security 증권이면 F는 이번엔 펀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Equity Linked Fund 이런 얘기니까 주가지수 연계 펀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증권은 주가지수에 연계되어 있는 증주식에 갖다 투자를 하는 거고 요거는 펀드에 갖다가 투자를 하는 거죠. 예탁 자산의 대부분을 채권 같은 데다가 투자를 해 놓고요.
채권의 이자 발생분을 주식의 파생 상품에 투자를 해서 원금을 보장하면서도 주가지수와 연계하면서 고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이니까 아까 얘기했던 이엘에스보다 조금 더 고수익을 지향하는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주가지수 연계 펀드라고 얘기하는 이엘에프입니다. 따라서 예, 이엘에스하고 이엘에프가 정확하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현장에 가셔서 담당자들에게 두 개를 놓고 요렇게 투자했을 때와 요렇게 투자했을 땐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를 반드시 한번 비교해 보시는 슬기로움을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 대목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모든 증권회사나 은행 창구에서 이런 거를 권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들 스스로가 비교 사이트도 있으니까 어느 회사에서 나온 이엘에스나 이엘에프 이것이 있는가 하는 거를 쭉 비교 사이트에서 비교를 해보고 여러분 스스로가 상품을 정확하게 고르는 슬기로움을 가져야지 창구에 있는 사람의 말만 무턱대고 믿는 것은 현명하지 못하다 하는 말씀만 추가적으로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엘더블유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주식 warrant 증권이라고 그러는데 Equity Linked Warrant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은 미래 특정 시점, 즉 만기에 정해진 가격으로 기초자산, 아, 뭐 특정 주식이나 코스피 이백 이런 주가 지수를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를 가지는 거니까 조금 더 헷갈리죠? 이거는 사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바로 투자 상품 중에서도 좀 위험성이 높고, 위험성이 높다라는 것은 돈을 벌으면 훨씬 많게 버는데 위험성이 많다는 건 깨질 가능성도 있다는 거니까 이건 개인적으로 투자하기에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엘더블유, 주식 warrant 증권이라는 것도 있구나. 이 정도만 증권에 투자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 펀드나 아, 증권에 분산 투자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구나. 이렇게들 이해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